2차. 얘가 0이니까 이거는 1차 이하여야 돼. 그래서 fx는 x3이 사라져야 되고, 그리고 2차가 있으면 안 되고 바로 1차 더하기 상수 이런 모양이어야죠. 2차가 있으면 0이 안 나오겠지. 자, 여기서 할 수 있는 사실 f1은 0이고 f'1은 5고. 자, 요걸 가지고 ab 계산해 주시면 돼요. 62번 무한대분의 무한대 2차니까 얘는 3차가 사라져야 되고 2차는 3x제곱으로 시작해야 되고 그 다음에 ax 플러스 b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얘가 1을 넣어서 0으로 가니까 분자도 1 넣어서 0으로 가야 돼서 f1은 7이고 이 식을 다시 변형한다면 x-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에 위에는 fx 빼기 f7, f7은 f1 분의 1. 자, 선생님이 f7 자리에 그냥 f1을 넣어 놓은 거야. 그러면은 limit x를 1로 보내고 얘는 f'1이 될 것이고 곱하기 3분의 1은 3분의 4가 돼서 f'1은 4가 되겠죠. 그래서 요거랑 요걸 이용해서 ab를 풀면 fx가